어, 안녕 얘들아. 어, 담임쌤입니다. 이제 날씨가 제법 덥습니다. 음, 유월달, 어, 다음 주가 우리가 기다리던 유월 평가원입니다. 봄은 이미 지나갔고 분명 지금이 중요한 시기라는 것은 우리 모두가 잘 알고 있습니다. 이 시점에서 한 번쯤 지난 몇 개월간 학원에서 우리가 보낸 시간을 돌이켜 봅시다. 지금까지 여러분이 보냈던 것처럼 그렇게 앞으로도 시간을 보낸다면 올 한 해가 후회 없는 시간으로 마무리가 될까? 그렇다고 당당하게 이야기할 친구들은 거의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니, 단 한 명도 없을 겁니다. 우리는 분명 재도전이라는 큰 결심을 하고 시작을 했는데 생각처럼 쉽지가 않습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이루고자 하는 것이 쉽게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 모두가 알고 있기에 어쩌면 우리가 지금 느끼는 힘듦은 당연한 것입니다. 자, 여기서 여러분들에게 저만의 필살 테크닉을 하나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음, 잘 들으세요. 그것은 바로 반복. 어, 반복입니다. 너무나 뻔한 이야기인가요? 쌤은 반복이야말로 엄청난 능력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위기가 반복되면 분명 무뎌집니다. 그리고 거기서부터 기회가 찾아온다고 생각합니다. 위기를 반복해서 겪는 순간 우리는 위기로부터 침착하고 대범하게 행동할 수 있는 능력을 얻게 됩니다. 우리 모두 어려운 일을 겪으면 분명 좋은 일이 있을 것이라 생각합시다. 위기를 잘 보내고 일을 계속해서 반복을 하면 이 상황은 내 컨트롤 안에 들어오게 됩니다. 부처님 손바닥처럼 위기 상황을 쥐고 흔드는 것이 진정한 승자라고 선생님은 생각합니다. 우리 모두 잘 해내리라 믿습니다. 앞으로 우리 함께 항상 좋은 것만 생각하고 좋은 것만 보고 무조건 된다는 긍정적인 생각으로 모두 함께 제대로 한번 해봅시다. 어, 지금, 지금부터가 진짜 시작입니다. 우리 반 모두 반드시 성공할 거라고 쌤은 백 퍼센트 확신합니다. 모두 화이팅!